메타인지 온! 탐구하기.
햇빛을 받으면 나타나는 감광현상을 이용하면 색연필이나 물감이 없어도 그림을 그릴 수 있어요.
감광 현상이 뭐야?
감광현상이란 빛을 받으면 변화하는 모습을 보이는 현상이에요. 햇빛을 이용해 그림을 그리려면 빛을 받으면 색이 변하는 종이인 감광지가 필요해요. 햇빛을 받은 감광지는 색이 연하게 흐려져요. 햇빛을 받지 않은 부분은 색이 변하지 않아 물체의 모양대로 그림처럼 남아요.
아하! 감광지는 햇빛을 받으면 색이 변하는구나. 햇빛으로 어떤 그림을 그릴까?
감광지 위에 물건을 올리거나 투명 필름에 글과 그림을 그려 감광지에 옮길 수 있어요.